Sheep, sheep, 매 농장, 농장. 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sterday, yesterday. Your wife, your wife coming here? Your wife?
You, my wife?
어, 어. You come here again? Come back? You come back? How old is your kids?
How old are you?
어, you you have two kids.
Uh, two kids.
어, you.
Uh, one girl, two, one uh, boy.
어.
Two years.
아, boy two years.
Girl, one years.
아, girl one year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왜냐 어제 저녁에 여자가 왔었거든. 어떤 여자가 찾아왔는데 뭐 택시 택시 그러면서 뭐 그래서 내가 무서워서 저기 켰는데 어 여기 어디 sheep 있어? Sheep 매?
Yes.
Here?
아, Yeah.
Here? 여기 맞다고? 응?
илүү найман цагийн үед энд ирсэн шүү дээ.
여기 근데 집이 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 어디 진짜 엄청 엄청 저기 먼 마을인가 봐.
Би би <coughs> манай тэр дээдлийн ганцаар би би түрүү гэртээ орж үзүүлсэн.
와.
Аха.
арав плюс яваад идэгий.
오오 좋다 좋다 빠진다 빠진다.
Тэр чинь арай өндөр л төө.
오우 씨.
Арай өндөр баг тий.
오 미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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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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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나? 어 씨발 미, 미안해. 어이 내 차, 내 차 이 어허이 진짜 몽골이 이게 운전 겁나 빡세다.
Хөөж яваарай яваа.
어. 진짜 아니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Чам хурдан яриад ойлгодог.
내 미치겠네 이거.
Тэр гайгүй яриад байвал ойлгоод тогтоо.
이거 진짜 뭐 아무도 없어. 사람이 없어.
Ойлгоод. Тэгээд тэгээд ойлгоогүй өөдөөс эвлүүлээ хэлчихнэ.
사람이 없어. 그냥 진짜 좆되는 거 아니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지금. 이거 진짜 아, 이, 내 더럽 보겠다. 허파 허파 디비질라 하나 지금. 이 산길만 지금 이, 이런 길만 지금 거의 삼 킬로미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Замаа дагаад явах хаа.
Амма.
양 보인다, 양 보인다. 양 저기 있네, 양 있네. 양 있네, 여기 있네, 있네.
Өө саяхаас наад бүдэг мүрдэг эргээд буцаа авах.
양 있네, 양. 양 있네, 양 있네.
За саяхаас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음.
Видео.
오케이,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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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추워. 어. 어, 여기서 이렇게 사시나 봐. 어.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앉으세요.
어. 야, 야, 여기 앉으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 예, 선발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 뭐예요?
고기.
고기?
먹어?
양고기예요?
형.
아, 양고기구나.
이때, 이때, 아,
어. 음. 어우, 양고기, 이거 양고기 요리 직접 하시네. 어.
양 애게.
어?
예.
어, 양 뭐야? 양 새끼도 있네. 양 새끼도 이렇게 키우고 있네. 어, 우유 먹고 있네. 음. <laughs> 예.
За.
저는 그러면 예를
예, 어휴, 앉으세요.
여기서
멤버 자기 국시.
예.
차, 차 먹어.
예, 예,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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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으라고요?
여기서.
예, 예.
앉아서.
여기 신발 벗고.
괜찮아, 괜찮아.
신발 오케이?
괜찮아.
어디, 어디 자요, 사장님?
산, 산 좋아요. 이제 앉으세요.
여기, 여기 자요? 어, 근데 신발 신어도 괜찮아요?
괜찮아, 앉으세요.
괜찮아요? 예.
네, 주세요.
어, 차도, 차도 이렇게 직접 드시네. 이 뭐예요?
무겁을 조금 먹어.
뭐예요? 뭐야?
Tea, tea.
Tea, tea, tea. 아, tea, tea, tea. Tea를 이렇게 대접해 주시네. 아, 감사합니다. 커피, 커피 좋아.
없어요.
<laughs> 아, 문을 간만 보셨네.
가게 안 돼.
예, 간만 보셨어. Thank you, thank you. 이건 뭐야? 어, 대, 접대를 엄청 많이 해주셔. 어, 예. 전통차 같아. 음. 맛은 그냥 뭐 끓인지 모르겠어. 이거 무슨 무슨 tea예요? 무슨 tea? 무슨 tea? 무슨 tea? 무슨 차예요? 무슨 차?
몽골차.
몽골차.
음.
뭐 뭐 뭐 넣고 끓였어요?
Mongolian tea.
뚝뚝 이걸로 뚝뚝.
뚝뚝. 어, 어?
Mongolian traditional tea. Traditional.
Traditional, traditional. 오케이, very good, very. 어, 이거 양고기.
음.
와, 양고기를 이렇게 직접 이렇게 끓여서 이렇게 드시네. 잠은 어디 자요?
잘 봤어요, 뭐.
이- 이거 뭐야? 아, 술 한잔 하라고요? <laughs> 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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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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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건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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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예, 짠, 짠, 감사합니다.
음.
뭐 고추장이에요?
고추장
어, 고추장이 어떻게 있어?
있어요.
어, 고추장. 오,
중국요. 한 거요.
예?
China요.
China?
걸어요. 고추장?
어, 고추장 한국 거, 한국 거.
한국어.
Korea, Korea.
China.
Korea, Korea, no Korea.
Korea?
Korea, 고추장, 고추장 Korea.
China 없어요.
China no no no. China 몰라. China는 몰라. I don't know. 몰라.
Дүү цай уух юм уу?
어, 뭐 어?
이거 중국
아, 찍어주신다.
중국 왜 딱 갈래?
예, 먹으라고요? 양고기.
아저씨, 먹어. 가있어.
Энийг энийг гоё зүйл юм байна. За яа.
양고기.
양고기.
예.
맛있어요. 어, 괜찮아? 아이씨.
<laughs>
뚝, 뚝, 뚝대 똑같아.
어, 맛있어.
뚝대, 뚝대 똑같아.
음. 늑대랑 똑같아?
똑같다 먹어요.
음, 음,
전식이
음, 음.
천타, 천타 징시.
어, 양고기 맛있다. 음. 이거 모래가 씹히는 것 같은데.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드세요, 드세요.
Идээч.
아정 그 도사도
음.
Хоёр гээл хоёр Давс хийсэн юм уу энд?
магнах самгасны
Тэрэнд ингээд дүрээд идэх сайхан хийсэж байгаа.
맛있어, 양고기. 음.
Таныг ирэхийг юм.
그냥 진짜 삶아서 양탕 느낌이야. 음, 그래 진짜 부드러워 고기가. 음.
어.
오늘 아침 чинь
뼈, 뼈는 어디 버릴까요?
응?
어디 뼈 다 먹었어.
다 먹어.
다 먹었어.
응. 와, 고기 있어.
응, 거기 있어요?
있어, 있어.
응, 있어. 어디 먹, 먹을 게 없는데 이제.
또, 또, 또,
Энийг
또, 지금
먹을 게 없는데.
мөрөндөө Монгол шүү дээ.
고기 있대. 다 먹어야 돼. 큰일 났어. 음.
Аа, нойлын цааш шүү.
이거 다 먹은 거 맞아요?
맞아요.
다 먹었죠? 이거 어디 버릴까요?
됐어, 됐어. 이거.
여기? 여기 다, 딴 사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다 쓰레기 버려요.
음.
이거 먹어.
아, 그, 이, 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아, 이, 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먹어.
아이, 그만, 그만, 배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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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오, 두투 진짜 진짜.
Thank you, thank you.
배고파?
아, 이 배, 배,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요. <laughs>
담배 펴, 괜찮아.
왜 담배 필까요?
펴, 펴.
Энэ грэм нэг шаасан байна да.
нэг ээж өгөөс наацта.
어, 뭐야, 담배가 왜 이렇게 많아요? 담배를 이 집에 보루를 들고 다니시네.
Дэлгүүр Төвөөс ажил болдсон шүү дээ гэдэг шиг.
엄청 많아. 어, S, 에스피씨네. 어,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담배 있어, 있어. I have 담배.
байгаа гэнэ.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음. 뭐 또 끓여주시네, 이거.
Тэгэхгүй зогсуулж байгаа юм байлгүй би ч одоо ууланд гарч ирээ ярихгүй над руу ч ярихгүй шүү дээ.
음. 응?
Зогсуулж байгаа юм байлгүй.
음, 컵을 한 개로 이렇게 다, 다 같이 먹어. 나는 안 먹어요. 저는 안 먹어. 한 개로 이렇게 컵 한 개로. 하, 이 얼마나 나눠 먹는 기쁨이야. 네, 뭐, share share. 어. 또 이 친구 또 먹고. 음. 아, 국수를 끓이네. 이거 양을 먹고 이렇게 국수를. 아, 손님 왔다고 대접을 너무 많이 해주시는데.
Бусдууд нь тэр уулаараа шүү дээ. Ерөөсөө
국수를 저리 해가 다 부사가
오늘 저기다 가라.
Өглөө гараад ороо ирнэ.
다 부사가 넣어주셔.
нөгөө хоёр талд дэмээ тэнж явсаар гад.
음. 음.
Хойноо
хоорондоо хай гэж явсаар гад.
왜, 왜 다 부수는지 모르겠어. 다 부사.
Сүлжээ орон гарна.
지금 여기서 열두 시 저녁에 션.
어. 어? 어. 어.
어우, 뚝 있어요, 많이.
아, 진짜 늑대 있어요? 오, 밤에 늑대 밤, 밤에 나오는 것 같네. 여기서 두 명이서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두 명, 두 명이서.
두 명. 응.
Маагш.
와이프는 와이프.
와이프 에게 이거 저쪽으로 집이 집이 있어요.
시내? 아, 울란바토르에.
울란바토르 아니요. 우리 집이 조금 다른 거.
게르, 게르? 아, 게르에.
예.
아. 양, 양 키우시면서 이렇게 사시는 건가 봐요.
그, 그 바로 아침에 하루
어.
арван хоёр сарын
하루 다 먹어. 양 양소 그 저쪽으로.
арван гурван гэрээс
아, 염소.
음.
음.
먹었어. 아침에 구시
тэгж чинь тий.
네.
구시 두면 양 같이 갔어.
хоёр сар.
네.
다섯 시.
음.
네 시, 다섯 시 와요.
Энэ ар одоо энэ уулын цаашаа харсан талд байж байгаа. Тэгээд
어.
네 시, 다섯 시 와요.
одоо ийшээ авч явж.
어.
와요. 에서 여기에서 물 만들어서 밥해 먹어요.
아.
졌어 아침에 가요.
아, 아침에 가구나.
예.
아, 아.
아침에
여기 사는 건 아니네. 여기 잠, 잠을 자요, 여기서?
여기서
아, 여기서 자구나.
술 왜 술 있어?
예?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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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은 있어, 저도.
아, 또, 또 하나 먹어요.
예? 이거 어디 갔노? 술 어디? 다 먹었어?
다 건너요.
어디? 어, 다 먹었네, 벌써?
다 먹어.
잠깐만, 갖고 올게, 갖고 올게.
예.
갖고 올게.
알았어요.
Аягаа бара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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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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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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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응. 어, 손 알, 알았어. 어, 알, 알고 있어. 와.
어, 저 문 열어요.
어, 문 열면 양이 겁나 많아. 양이 그냥 겁나 많아, 진짜. 양, 그냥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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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밭이야. 양밭이야.
Буцахтаа юу?
와, 몽골 여기, 여기 사는 거야. 여기 엄청 작지? 엄청 작은데 여기서 그냥 사시는 거야. 와. 양 키우시면서 이렇게. 여기 쬐깨한 집 있잖아. 아까 내가 갔던 곳. 어. 근데 양이 이거 뭐, 안, 안 도망가네. 이거 뭐 다 여기 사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괴롭힐게. 어. 겁나 많아, 양이. 응. 어, 술 다 털렸다. 이거, 이든. 이까지 털렸어. 예. 음. 아, 겁나. 김소리. 예, 술. 어, 먹어, 먹어. 아, 쬐깨한 양.
오, 아이고.
어, 여기 있어. 어떤 거.
이거,
어디, 여기. 형님.
양, 왔다 갔다 여기, 사자.
여기. 예. 아, 사장님.
사장님.
아, 사장님.
사장님.
양 사장님. 예.
반장님.
아, 점장님. 아, 점장님이시고. 아, 여기 양, 양 키우시는 또 다 있네, 그게.
어, 아니요, 거짓말.
어. 예.
사장님.
아, 아, 사장님.
건전자.
아, 공장, 공장장님.
건전자.
<laughs> 아, 고, 아, 아, 사, 사, 사장님.
사장님, 건전자. 반장님. 나 사장님.
어.
건 사장님.
공장장님.
건전자님.
여기.
반장님.
아, 반장님.
예, 반장님.
아, 반장님. 반장님이시고.
응.
음.
반장님.
아, 이렇게 국수 또 드시나 봐.
Энэ энэ
저녁에 밥 먹어요.
어, 어, 어.
Тэгээ нэг халуун.
음. 양고기,
예, 양고기.
양고기,
Mongolian traditional soup, noodle soup.
아, Mongolian, 어, noodle soup.
아, noodle soup. 예, 예.
와.
어이, 많이 드시네.
어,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laughs> 마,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요.
어, 많이, 많이 드세요. 이게 다 그릇이 몇 개 없어서 이렇게 그릇으로 돌려 먹어, 돌려, 돌려 먹어.
Цаашаа хоолноо тогооноор болсоо.
많이 밥 많이 먹어서 술 먹어서 잘 자요.
응. 예. <laughs> 잘 자요?
예.
아, 밥 많이 먹고 술 많이 먹어야 잘 자요.
잘 자요.
예.
Энэ нөхөр идэх байлгүй.
<laughs>
조금 먹어?
예?
밥 조금.
아, 아 괜찮아. 조금, 조금, 조금만, 조금만, 진짜 조금만, 진짜 조금, 진짜 조금.
찌찌까 이런 거 없어.
Аяг нь энд байна л да.
와.
Тэр халуун ногооноос хийгээд халуун ногоо асгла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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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одоо
아이고 들어. 에이, 고추 고추장 주세요.
아, 고추장, 고추장 먹어요? 고추장을 엄청 좋아하시네.
해, 해 먹어. 해 먹어.
오, 고추장을 국수에 넣어 먹어.
багцхан хийгээд өгчих наадахта.
고추장 먹으면 몽골 아저씨, 아저씨, 몽골 그
음, 음. 예, 예, 예.
Тэгээ нааш нэг халуун байгаа маасл төрөвчөөс ах энд.
저녁 눈 온다고 많이 온다고 좋아.
아, 고추장, 아, 추워서.
좋아서 고추장 해 먹으면 예, 술, 술 먹어서 고추장 해
아, 추워서 고추장, 아, 그렇구만. 그, 예, 예.
А шөлтөд шөлтөд
밥 먹어 좋아요.
아, 아, 아,
гэж.
아, 뜨거, 아이고 더워.
추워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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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 먹으면 더워진다고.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저 조금만 먹.
비스링
고추장이 엄청 많아. 그러니까 고추장이 한국 고추장이 몽골에 엄청 많아.
мэдээд байгаа юм. 휴가
음,
Мистер ирээд авчихгүй.
음, thank you, thank you. 일단 그냥 주시는 거야.
Ирж явах бол дэгдсэн шүү.
어, 엄청 감사드리고. 국수 일단 한번 먹어볼게. 몽골 몽골 베스트 국수래. 어. 음, thank you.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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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도 주셔. 음, 음, 염소탕에 국수.
음, 고추장.
고추.
Тэр халуун ногооноос хийгээд ах энд.
음,
그, 그,
양을 끓이고 이걸로 국수를 만드는데 진짜 맛있어.
이 새로 맛있게.
고기 육수에 그냥 국수.
아, 소금, 소금 괜찮아요?
기가 막힌다. 아. 음, 음, 그래서 간이 딱 좋아.
음,
음, 딱 좋아요.
예.
음. 음, 식사하시면서 담배를 엄청 많이 피죠, 몽골 사람들이.
다, 다 배요.
음. 음.
담배 다 배요.
담배 엄청 많이 피죠.
많이?
하루에 몇 개, 몇 개 피죠?
하나,
Доош хийвч сая юутай доороо
하루에 한 갑?
하나.
юутай бууцтай.
한 갑. 아,
Харин тий. Нэр магнат хэлж ийн л.
술 먹으면 두 배.
아, 술 먹으면 두 배.
<laughs> 많이, 계속, 계속 배요.
<laughs> 두, 두 갑. 아, 술 먹으면 두 갑.
어디서 내먹다 뜨고,
Харин зүгээр талдаа л ингэж
몽골 사람
예.
그림, 고기 많이 먹어요.
예. 아, 고기.
음.
음.
양고기, 소고기, 말고기 다 고기 다
양고기, 소고기, 말고기. 아.
хоёулаа цөөн
먹어.
고기, 아,
낙타,
хийсэн бол харин ястаа
고기가
낙타,
энэ гой гой байх байсан юм шиг харин.
맛있어. 맞아.
낙타하고 다 먹어요.
음.
Магнитыг гэрлэх.
아, 벌써 다 먹었어.
Цагаан уу?
Thank you.
Яг яриа акухан одоо би кушн акухан
여기 취사할 수 있는 데 있고, 어, 이게 다 약간 이걸로 난방까지 다 돼.
Энд энд ирж байхдаа энэ гацаан дээр явж байхдаа жолооч
근데 어, 요리도 하고 난방이랑 어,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딱 지어놨어.
танд харахгүй байхгүй юм уу? Байхгүй юу.
어. 그리고 여기 잠 주무시는 곳인데 이렇게 막 그냥 어, 신발 몽골로 신발 신고 다, 다 들어와.
Өчигдөр арай нөгөө нөгөө маж шүү дээ нөгөө цом.
그래서 이렇게 막 밥도 먹고 여기서
За тий.
Дарганы болон асуудал.
그냥 이불 치워놓고 밥 먹고 그냥 이런가 봐.
Асуугаад
Шонхороо ирсэн шонхор.
어, 그리고 염소 새끼는 실내에서 키우는데 다 모가지를 다
Яраа шампрак дуусчихсан.
Баач нэг юм байгаад наач удлаад нөгөө нэг биднээс нөгөө нэг хэлчихээс нөгөө бид нар чиг хэмтгэн авчих гэдэг харал наач санаа
어, 노끈으로 묶어놨어. 음.
Өө
нөгөө шоколад
담배를 그리고 많이 피우셔 몽골 사람들이.
тэгээ бүтэн бүгдийг авчих гэсэн чинь байхгүй яхаа гучин нэгний гучин гучин нэгний орой хүмүүс ирээд болоос тал.
어, 근데 나름 신기하네 이게. 어. 음.
Тэгнэ.
아, 그릇이 많이 없어가지고 한 분 식사 끝나시면 이렇게 어 한번 헹궈 가지고 그냥 이렇게 드시나 봐.
Түмэн цаа уухгүй яхан дээ. Хэрийн гол. Хэрийн гол.
Жоохоо л гэж.
어, 그리고 국물을 다 먹어야 돼.
Баа зэрэг амс.
Одоо сая ярьдаг бол хэрэг хоол амттай.
아, 아니네.
Болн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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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болно.
에?
Хэрэг хоол.
Very hot, very hot.
Таамсан.
Мэ магна.
아, 괜찮아요. It's okay.
Мөн.
Thank you, thank you.
Нэг нэ.
어.
우유 먹어?
우유, 우유, 우유 먹어도 돼.
예, 자, 아치카.
어.
찍었어, 우유 먹어. 마, 이 징크 지니 뭐.
Ой, до долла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봐봐.
어. 문 닫아. 아, 양이 겁나 많아, 진짜. 어.
이는
아, 양이 들어오구나. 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예, 예, 예? 어떻게? 아, 우유를 먹으라고?
해봐라.
아, 이거, 어, 우유를 어떻게 먹는 거야? 예?
마.
아, 아, 이렇게 먹는 거구나. 아, 아, 우유가 이렇게 나오나 봐. 아, 어.
자.
오케이. This, I think this way. 어떻게 먹어야 돼?
오케이.
예? 어, 이게 나와요?
음.
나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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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ilk.
Сүү гарахгүй байна гэж чинь.
습관은 수 알았거나 그랬어.
어, 나온다. 아, 조금씩밖에 안 나오네. <laughs>
자, 조금씩 괜찮아요.
조금씩.
이거 짜 먹어요.
짜 먹으라고요?
이게 똑같아 먹어.
짜 먹으라고?
막 이거 야 먹으라고 하나.
아니, 짜 먹,
마다 해내 버리다.
야, 야, 하나 누구 어떻게 닦아버렸어.
짜 먹으면 되는 거 맞죠?
자,
아,
먹으라고 괜찮아요.
이니가 없어지.
이게.
아씨. 아, 미치겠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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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잠깐, 이거 왜 짜먹으라고요.
짜 먹으라고.
오케이.
알았어.
짜 먹어.
짜먹어요.
하나, 둘.
아우.
다시 먹어. 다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조금밖에 안 나와.
다시 한 번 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한 번 해.
Лав хөглөө.
음. 아우, 오케이 오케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 가 가.
이쪽에 하나 먹어. 이쪽에.
안 나와.
아, 이쪽에 있어. 아, 이쪽에 있어.
진짜요? 잠깐. 아, 잠깐만.
진짜 거짓말인데.
알았어요.
음. 음.
Ингээ хамраар инг тэгэхээр эвлэн наач.
오, 우유 맛이 난다.
맛있어요. 먹어. 아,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예, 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메디칼 좋아했어?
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했어?
Thank you, 알았어, 알았어.